안녕! <laughs> 미움받는 책 탐독클럽의 새로운 회원이 된 걸 환영해. 후하 후.
아, 제가요?
우린 단순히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야. 학교에서 금서로 정해놓은 책들을 주로 읽지?
지금이라도 부담스러우면 짜오 도망가.
클라이브.
향연. 이런 걸 왜 읽는 거죠?
좋은 질문. 이유는 간단해. 불온하고 위험한 금기된 것들은 사실 진실에 가장 가깝기도 하니까 우린 그 두려움을 탐구하는 사람들이야. 아이, 클라이브, 넌 나가면 안 되지. 네가 초대 회장님인데.
아, 난 그저 식견을 넓히기 위해 함께하는 것뿐이야. 그리고 너랑 나뿐인 클럽에 언제부터 회장이 있었어? 부회장.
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하지만 남는다면 넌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할 거야. 미움받는 책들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. 후하 후하.
후하!
<laughs> 좋았어. 다들 책을 펴시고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부터야. 원래 인간은 등 뒤를 서로 붙인 모습을 하고 있었다네. 하지만 점점 인간들이 신의 자리를 넘보자 제우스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 반으로 갈라 서로를 떨어지게 만들었지. 그렇게 인간들은 영혼이 반쪽으로 남아 잃어버린 자신을 찾아 헤매게 되었네. 에로스는 바로 그 갈망에서 태어났지.
고대 그리스 이유 모를 허전함에 갈망하며 잃어버린 그들의 반쪽을 찾는다. 완벽한 하나가 되기 위해.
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.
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. 아, 모리스.
아, <laughs>
여기야. 매주 수요일 여기서 만나.
학장님한테 그 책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.
왜요? 이건 그냥 철학서잖아요.
좋은 질문. 철학자들이 가장 완벽한 존재라고 찬양했던 것이 이제는 저속한 속세 욕망이 되어버린 거야.
사람들은 그런 문화에 호들갑 떨다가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말지.
중요한 거. 그게 뭔데요?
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. 그 금지된 책처럼. 완벽한 하나 본능에 이끌리듯 함께하며 수많은 질문 속 같은 답을 찾는다. 모두 완전해지기 위해. 모리스 구하. <laughs> 주말에 뭐 했어요?
그냥 기숙사에 있었어요.
왜 집에 안 가고?
엄마는 집착이 심하거든요. 제가 늘 아버지 대신이었으니까. 게다가 집에는 시끄럽고 징징대는 여동생들밖에 없고.
너도 혼자구나. 나도 그래. 엄격한 아버지는 가장 빠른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만 얘기하셔. <laughs> 내가 지역의 유지가 되길 바라시나 봐.
가끔은 아무것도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.
우와, 지금 네가 누리는 이 모든 걸 잃게 될 텐데.
대신 더 자유롭겠죠? 세상은 빠르게 변하는데 아직도 기사돈이 뭐니 우리에겐 너무 많은 책임이 있는 것 같아요.
자유, 책임.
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. 시대는 변했으니까.
맞아. <laughs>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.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.
산책할래요?
뭐야, 방금까지 한 건 뭔데?
토론? 혹시 차 한 잔 더 할 생각 있어요?
차 마신 너무 늦었어. 아. 대신 위스키 어때?
위스키?
어. 답답한 학교 벗어나 모든 걸 금지하는 문을 열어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작은 평화.
이렇게 하나가 된다.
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 우리는 즐긴다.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
모리스, 자네 고대 그리스 철학사 논평은 잘 보았네만 그들의 사생활을 외설적으로 가시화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업적을 더럽히는 걸세. 다시 제출하게.
외설?
클라이브! 가자.
어디?
아, 일단 나가자. 나가서 수영이나 하자. 다 제끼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어차피 외출금지밖에 더 시키겠어. 아, 빨리 따라와.
안 돼. 공부해야 돼.
아, 무슨 공부야. 아, 공부야.
공부야, 공부야.
대체 누가 베드로 성인상에 이런 낙서를 해둔 거야?
야, 클라이브 너 미쳤어? 클라이브 2학년이야.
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클라이브 2학년이야.
아, 저는 아,
아니, 미안해.
아, 뭐야? 아니, 어디서 이런 용기가 생긴 거야?
교수님들이 내 생각이 틀렸다고 그러시잖아. 학교의 명성이 누가 된다면서 말이야. 그래서 보여줬지. 성인상에 먹칠 좀 했다고 그의 업적이 더러워지겠어?
야.
<laughs>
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간다 해도
지금 너는 나고 나는 너, 우리는 젊음이야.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
클라이브.
예, 아버지.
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